네, 안녕하세요. 박선생TV입니다. 네, 오늘은요, 11월 15일, 11월 3주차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홈페이지에 와보니까 여러가지 내용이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게임상 내에서도 확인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사항들을 좀 정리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홈페이지에 오시게 되면 여기 앞에 메인 화면에 마신의 숭배를 저지하라, 오만의 탑, 지하신전, 11월 29일 업데이트 이렇게 처음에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오만의 탑 사냥터보다도 밑에 시그니처 쿠폰이 4개나 떠 있습니다. 이게 저번이랑 같은 4개 복구권인지 아니면은 1차, 2차, 3차, 4차를 나눠서 어떤 시그니처 쿠폰을 진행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우선 요거는 기대가 됩니다. 자, 요거 보시고요. 그리고 이벤트온 누르시게 되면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들이 이제 올라오는데, 여기서 이제 첫 번째 하셔야 될 게 TL 사전 예약 플러스 기프트 사전 예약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핸드폰 번호 넣으시고요. 밑에 보시면 보상받기 누르시면은 리니지 리마스터는 퓨어 엘릭서랑 EXP 엘릭서를 줍니다. 나머지들은 그냥 받으시면 되고, 요거 먼저 받으시고요. 그 외에 이제 탐, 그리고 오림, 그다음에 클래스케어 2차 요 내용에 대해서 좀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업데이트 노트 가시게 되면 그림으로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본서버 전용, 25년 클래스케어 2차, 25년 전설 신화무기 리뉴얼, 그 다음에 탐, 용맹의 메달 안시아르, 이거 전설이죠. 그 다음에 축복받은 오림의 장신구 마법주문서, 그 다음에 유물 업그레이드 시즌, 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 무슨 내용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래스케어 2차입니다. 저번 주에 제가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것도 쓱 한번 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는 블로우 어택 베테랑 희귀 스킬로 나왔고요. 근거리 공격 데미지가 1.7배, 원래 1.5배입니다. 그리고 스턴 상태의 대상 데미지가 2배, 요거는 이제 스턴 걸렸을 때 2배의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말씀드렸던 전투나 썰자에 조금 더 좋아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앱솔루트 블레이드는 앱솔루트 배리어, 법사권을 제거하는 확률이 8%에서 10% 올라갔습니다. 이제 그때는 확률 상승이라고만 써놨는데 여기는 이제 좀 자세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한 번 더 읽어드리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포스턴은 강화 스턴 발동 확률 상승, 요거는 빨간 턴 있죠. 포턴, 그게 이제 더 많이 터진다는 거, 그걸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클래스케어 2 용기사 로어도 이제 희귀 스킬로 나왔고요. 요거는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희귀 스킬을 다 하나씩 뽑으셔야 됩니다. 잘 나오진 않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풀리면 구입하셔도 되지만 다들 뽑기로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약점 노출 발동 확률이 5% 증가합니다. 램페이지는 여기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 홀드 스턴만 됐는데 귀환 불가가 추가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포슬레이어는 HP 소모량이 10에서 15로 늘었습니다. 요것만 하향에는 사실 큰 차이가 안 난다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확인했는데 역시나 똑같습니다. 비슷해요. 자, 클래스케어 3 그리고 전사 템페스트 유일입니다. 여기는 데미지 상승하고 확률 상승이 됐다 보시면 되고, 데몰리션도 이제 1.5배라고 적혀서 나왔습니다. 반격 데미지 강화 효과 추가됐고요. 그리고 데스페라도 앱솔루트, 이거는 영웅 스킬이죠. 네, 스킬 적중 확률 보너스 추가, 이것도 썰자하거나 전투할 때 조금 더 유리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케어 4 다크엘프입니다. 버닝 스프리츠 1.5 발동 확률 상승했고, 섀도우 아머 데스티니 95레벨에 10% 99레벨 최대 12%까지 발동을 합니다. 그리고 쭉 내리시게 되면 전설 신화무기 리뉴얼이라고 해서 뭐 간단하게 집행검들, 집행급 같은 경우가 이제 집행검, 가이아의 경로, 바칼, 그 다음에 불기, 크로노스 이런 거는 이팩이 없었죠. 그냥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6인첸 이상씩 강화했을 때 옵션 추가 수치 증가와 전용마법 발동 이펙트 변경 이렇게 됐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신화무기는 원래 이펙이 다 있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근거리 데미지하고 명중, 기술 적중, 뭐 스펠, 마법 적중 여러 가지들이 이제 올라가게 됐습니다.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탐 서비스 개편은 저번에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렸다시피 11월 15일 정기점검 후 모바일 테스트 이제 끝났습니다. 그냥 자동으로 탐만 먹으면 알아서 탐이 20%로 up된 걸로 찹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모이시면은 뭐 유니콘의 각반 이번에 나온 거 신성이나 뭐 방패 같은 거 구입하셔가지고 뭐 러시아고 쓰시면 될 것 같고, 그 내용은 요 밑에 나와 있죠. 신규 전용 아이템 제공, 요것도 제가 이따 들어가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지식각반이 9인첸 시 스펠 2에 HP 50, 그러니까 9인첸 됐을 때는 전부 다 데미지 2에다가 HP 50이 추가되는 거고, 유니콘 방패는 사실 신요방하고 비슷하지만 방어가 1 더 떨어진다는 개념. 그래서 이제 뭐 탐으로 모아서 뭐 러시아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용맹의 메달 안샤르의 가오 2차, 말씀드렸던 대로 글말에서 메달 500개로 전설 스킬을 일주일간 빌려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원래 썰자 하셨던 분들, 그리고 이제 전설 스킬이 없었던 분들 좀 재밌게 놀 수 있겠죠. 특히나 데몬 서브나 이런 분들 특히나 그렇고요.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요. 스킬은 뭐 프라임, 포스탄, 글로리어스, 이터니티, 어벤져, 할파스, 포텐셜, 데몰리션, 팬텀 디스퍼, 크루엘 컨빅션, 세이크리드 마크까지 요렇게 스킬이 된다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범용은 용병용인데 매달 300개 확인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축복받은 오림 장식후 마법 주문서, 요거는 매번 하다 로테이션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따로 설명은 드리진 않고요. 조금 더 싸졌습니다. 이제는 계속 많이 안 하니까 가격을 계속 내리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2장, 40장 이렇게 해서 진행하는 거고, 요거는 모든 반지들 좀 이따가 이제 들어가서 통합 제작에서 한번 보여드리긴 할 건데, 그런 것들이 이제 인챈트에서 쓸 수가 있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아무리 싸게 해도 다 운, 다 확률 싸움이고 도박이기 때문에 그냥 아이템 가격이 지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거 구입해서 쓰시는 게 훨씬 더 싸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빛나는 유물 업그레이드 시즌3 전설급 무기 방어구 안전 강화, 이것도 뭐 아시겠지만 다 돈입니다. 이제 안전 강화 하실 분들은 다 이제 진행을 하겠죠. 근데 웬만한 분들은 다 사서 5짜리 뭐 7짜리 사서 쓰시니까 그것도 잘 확인하셔가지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스킬 북 제작 뽑기죠. 뽑기는 여전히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가격이 좀 미쳤습니다. 이제 거의 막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가격이 바뀌었는데, 지금까지 저희가 막 1% 갖고 욕하고 1%도 안 되는 확률 갖고 욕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 확률을 올리고 가격도 올렸어요. 이건 제가 들어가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25주년 탐나는 성장의 열매, 요거 같은 경우는 말씀드렸던 대로 패키지로 파는데 계정당 3개, 그리고 뭐 탐 5개랑 퓨어엘릭서 상자를 섞어서 또 같이 파는데요. 요거는 뭐 사놓으면 탐은 계속 쓰는 거니까 게임을 계속 하실 분들은 구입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재련석 비용, 네, 좀 하락했죠. 다 싸게 팝니다. 이제는 많이 안 하니까. 자, 업데이트 내용에 일부 변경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끝났고요. 요거는 이미 다 보셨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여기 세부 내용들 있죠. 여기 보시면은 뭐 인체 이런 거 업데이트 됐는데 검들 이게 데미지에 대한 거는 소식에서 업데이트 가셔가지고요. 여기 아까 뭐 말씀드렸던 클래스 케어는 요거 눌러보시면 되고, 그다음 태석 가시게 되면 전설 신화무기 리뉴얼 업데이트 안내가 따로 있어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기존 데미지가 금명 13에서 10으로 올랐다는 거, 이런 거 자세한 건 여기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궁금해 뭐 이런 집행검 같은 거 사실 분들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보셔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게임 들어가서 여러분들께서 좀 궁금해 하실 만한 거를 직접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기란마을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유니콘 사원 상인, 상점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업데이트된 내용은 새로운 것들이 이제 나왔는데, 유니콘 방패는 지금 탐 700만, 그죠? 보이시죠? 그리고 각반들은 탐 1000만입니다. 나머지들은 똑같아요. 750만, 그리고 뭐 100만 이런 거 다 똑같고요. 이제 700만, 1000만 이렇게 진행한다 보시면 되고, 옵션들은 이제 쭉 보시고 필요하시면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여기서 가관인 게 하나 있는데, 이제 여기다 왜 세워놨냐면, 여기 프레야 있죠. 이번에 저희가 추석 체크 여기 이제 다 받으면 여기 마지막에 룸티스 귀걸이 강화권 이벤트를 줘요. 근데 이거는 사실 예전에는 확정권으로 6짜리를 줬었는데, 이제는 이게 확률이 이게 5짜리까지 확정이고 6부터 이제 다 확률입니다. 얘네들이 이제 확률 갖고 이제 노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프레야 누르시게 되면, 자, 이제 5짜리가 있는데 강 5짜리가 있고 축 5짜리는 다 이제 확률이 안 붙어 있죠. 확정이에요. 그냥 5까지는. 근데 지금 저희한테 5짜리를 팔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6짜리 보시게 되면 확률이라고 적혀 있는데 다른 것처럼 눌러가지고 뭐 10%다 5%다 확인하는 게 없어요. 이게 좀 신용이 없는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 뭐는 이게 확률 몇 프로인지 알고요. 뜨는 분들은 뜨고 안 뜨는 분들은 안 뜨는데, 저희 혈원 기준으로 어느 분은 막 두세 개 막 다 뜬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 6개를 해도 하나도 안 뜬 게 있어요. 그러면 패키지가 6만 원씩 팔거든요, N샵에서. 그거 사가지고 이제 이걸 도전을 하는데 결국에는 그냥 확인 주문서 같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요거는 이제 제가 확인을 좀 해드리면, 예, Alt-C 누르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요거는 제가 마지막 여기 보시면 제가 일부러 해놨어요. 7짜리 8짜리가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제 확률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확률이 떠요. 보여드릴게요. 룸티스 이제 8을 가는데 이게 이제 갱러시 했을 때예요. 갱러시 보호주문서 말고, 보호주문서는 이제 0.000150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고, 8주문서 8%라고 뜨잖아요. 8에서 9 가는 것도 8%라고 떠요. 근데 얘만 보시면은 얘만 확률이 안 떠 있습니다. 뭐 확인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런 것처럼 좀 확실하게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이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들 제일 궁금해하실 뽑기에 대한 가격을 좀 계산을 좀 해드릴 건데, 이건 N샵 기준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N샵은 이제 360개 10만원 꼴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보여드리면 위에서 그냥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운터 배리어 마스터 신화, 포스였던 전설이죠. 그리고 각인 스킬에 보면은 영웅 스킬, 희귀 스킬이 있는데 거꾸로 한번 가격 올라가 볼게요. 싼 거부터. 자, 우선은 얘는 확률 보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게 이런 거예요. 확률 보기가 있으면 그나마 신임이 가잖아요. 자, 보시면 확률 보기, 확률은 10%입니다. 희귀 스킬은 750개. 실질적인 가격을 좀 말씀을 드리면 N샵 기준으로 한 번 할 때마다 20만 8천원입니다. 그리고 영웅 스킬 1350개. 요거는 한 번 할 때마다 37만 5천원이에요. 확률은 마찬가지 10%입니다. 그리고 한정제작에 아까 말씀드렸던 전설 포턴을 보겠습니다. 포턴이 이제 10%로 올라갔어요. 예전에 5%였죠. 그리고 조금 더 쌌는데 이제는 가격이 비싸지고 확률은 10%가 됐습니다. 6,000개가 돼버렸고요. 자, 한 번 러시할 때마다 166만 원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월급이죠. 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카베 마스터 이제 신화 스킬인데 얘는 5%가 됐고 7,670개, 그 213만 원입니다. 진짜 월급, 예, 월급 이상인 분들도 있죠. 요즘에 최저임금이 한 180만 원 정도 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올라왔고요. 좀 어이가 없죠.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신기했던 게 벌써 올라오고 벌써 뽑으신 분들이 쭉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법사분들도 뽑았고 프라임도 뽑혔고 보면은 하시는 분들이 있긴 있나 봅니다. 근데 디스퍼는 이해가 가는 게 신규 스킬인데 보통 우리가 이제 스킬창 못 비워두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그냥 사서 쓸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보탐에서 득템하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이제 유일 빼고는 다 그냥 뽑기로 내보내서 매출 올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안타깝고요. 자, 오늘은 이제 NC의 빠찡코들 이런 거 하고 <laughs> 전체적인 이벤트들 좀 이렇게 정리해드렸는데, 저희가 이제 기대해 볼 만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홈피에서 들어가셔서 이제 리니지 리마스터 들어가면 여기 처음에 뜨는, 자, 이렇게 네, 요거죠. 마신의 숭배 저지하라. 시그니처 쿠폰 기다리면서 다음 업데이트들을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건 항상 댓글이나 이메일 보내주시면 제가 잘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